한 줄로.
반가워요.
예? 어디서 오셨어요?
반가워요. 개구리에서 왔어요.
그래요? 이뻐요. 예? 일로 붙어요. 일로 붙어요. 일로 붙어요. 일로 붙어요, 일로.
수고하십니다. 이것도 조금 됩니까?
예.
그래요?
예.
아하. 아저씨, 욕 보이소.
끝이라, 예. 마지막. 오케이.
아니, 가는 거야.
가는 거야.
보라돌이. 근데, 5층에 가면 있지.
어이, 잘 걷습니다. 어이구, 터미네이터. 예. 자,
네.
손 흔들고, 손 흔들으라고.
안녕. 안녕. 반가워요.
아, 정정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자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. <laughs>
아, 가는 길이야. 동영상이가.
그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응.
저기 보라 있다. 애들이 그래서 는지 모른다. 그치?
이거 둘이가.
완전 보라색, 여기 완전 보라색.